고가 부근대의 물량들조차도 지금 전부 다 흡수를 하고 올라와준 차트이기 때문에 지금 본격적인 우상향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 루닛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한국주식TV의 남프로고요. 자, 루닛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거래일자에 지금 플러스 6%대 정도 상승 흐름으로서 지금 현재 시세가 조금 마감이 된 모습이고요. 자, 오늘 이제 개장 전 이제 마지막이죠. 제가 새벽 아침 일찍 영상을 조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일단은 현재 루닛이 만들어가고 있는 차트의 움직임 자체가 일단 고가 부근에서 이렇게 새로운 박스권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사실, 그리고 이 고가 부근대의 물량들조차도 지금 전부 다 흡수를 하고 올라와준 차트이기 때문에 지금 본격적인 우상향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물량들을 흡수해주고 올라와준 시점에서 들어와줬었던 수급의 주체를 먼저 확인을 하면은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금융투자, 보험, 투신, 조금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창구에서 이제 물량들이 이렇게 조금 지속적으로 적극적으로 들어와줬다. 자, 이런 부분들을 조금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지금 현재 차트의 흐름으로서 봤었을 때는 최소 못해도 이 8만 원대 단기 저항선 라인까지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조금 열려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자, 올라가는 과정 중에서 물론 당연히 이제 가파르게 올라왔었던 만큼 단기적인 이런 매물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와주고 이렇게 N자형 패턴으로서 시세가 조금 전개될 가능성 또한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 가지고는요, 우리 루닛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별도의 대응 전략 자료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알고 있어야 될 자료는 뭡니까? 바로 우리가 어디에서 매도를 하고 그리고 어디에서 추가적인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관점에서 이제 1차 매도가 어디에서 우리가 매도를 하면 좋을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아까 N자형 패턴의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이 눌림목 구간은 어디 정도 예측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가격대를 제가 이 대응 전략 자료 안에 모두 기입을 해뒀기 때문에 우리 루닛 주주 여러분들이라면은 이 관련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010-2256-5260, 자, 이 번호로 루닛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되는데, 일단 여기 아래 보시면은 조회수 옆에 이 더보기 창이 있을 거예요. 자, 이 창을 한번 딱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문자 신청하기라는 링크 폼이 별도로 이렇게 제가 아래에 소개글 적어놨습니다. 자, 이 링크 터치를 하시면요, 자동으로 이렇게 문자 보내기 창으로 이렇게 이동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한번 활용을 해서 간단하게 구독 인증 문자를 저한테 루닛이라고 남겨주실 수가 있으니까 꼭 이 1차, 2차 매도가 필히 확인하셔라. 일단 이렇게 마지막으로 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뭐 제가 오늘 루닛에 대한 내용들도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로 설명을 드렸지만은 제가 우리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께 꼭 전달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사실 종목들을 매수 매도할 때마다 이 뉴스를 보면서 많이 매수 매도를 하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 뉴스에는 엄청나게 큰 함정이 있다라는 사실. 자, 여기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교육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뉴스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 그 외적으로 다른 부분들의 어떤 부분들을 집중을 해야지 시장에서 안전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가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제가 잠시 교육 내용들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절대 끄지 마시고 한 2분 정도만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 불합리적 시장 구조 속에 우리가 참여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먼저 확실하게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일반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정보의 소멸 단계, 자, 이 단계에서 보통 이제 추천을 하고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죠. 자, 사실상 위로 올라갈수록 우리 정보의 최전선에 있는 사람들, 흔히 말하는 세력이죠. 애널리스트, 언론사, 세력. 자, 이 피라미드에 못해도 3, 4단계 정도까지는 와야 돼요. 우리가 정보로서 매매를 할 거면은. 그게 아닌 이상은 사실 맨 밑에 다 재료가 소멸된 내용들 보고 우리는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나마 노력할 수 있는 부분들은 바로 이 2단계 속에서 정보를 먼저 확인을 하고, 그리고 IR 보고서라든지 뭐 기업 탐방 등 여러 가지 방면으로서 노력을 좀 하는 것도 하나의 또 방법이 될 수는 있다. 자, 그렇지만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자, 일단은 차트는 조작이 불가해요. 거래량이랑 캔들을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조작이 불가하고 정보의 최전선에 있는 사람들의 큰 자금력들을 체크할 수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우리가 추세를 보는 방법에 대한 기준점을 잡는 것이 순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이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 횡보 추세에 대한 개념만 확실하게 숙지를 하신다라면은 우리는 딱 종목을 봤었을 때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에 대한 기준점들을 정확하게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자, 저항선 근처를 돌파했었을 때 매수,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항선 근처에 돌파했었을 때 매수. 오히려 이런 자리가 비싼 자리가 아니고 가격이 갑작스럽게 저가로 바뀔 수 있는 지점이라는 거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점이 높아진다. 자, 그럴 경우에는 상승 추세고요. 저점이 낮아진다는 하락 추세, 그리고 저점이 유지가 된다는 거는 이런 횡보 추세를 나타낸다라는 거. 자, 이 개념들을 먼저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좀 주식으로 돈 벌고 싶은데 공부는 하기 싫어. 자, 달콤한 소리라든지 좋은 뉴스들만 맨날 말하면서 그거 보고 따라가다가는 우리는 결국에는 이 피라미드 구조 속에 상단에 있는 사람들이 이미 다 확인하고 접한 내용들로서 매매하는 거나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들을 지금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면은 고점이야. 내가 팔면 저점이다. 자, 이런 한탄하시는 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신다라면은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되고 돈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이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최악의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뭐다? 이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에서 우리가 접근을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저점이 높아지는 부분들을 잘 토대로 해가지고 제가 2025년도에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히든주 한 종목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 준비했으니까 한 2분 정도만 집중을 해주시고요. 일단 지금 기업 감사 시즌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기업 재무적으로 좀 안전한 기업들을 지금부터는 좀 추려 나가야 되는 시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유보율이 지금 현재 2만 프로가 넘는 기업을 제가 지금 별도로 좀 체크를 해왔고, 지금 보시다시피 기관, 외인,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전부 다 지금 종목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것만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단위 금액이 이제 100만 원인 거 보이시죠? 여기. 자, 단위 금액이 100만 원인데 지금 보시면은 1, 10, 100, 1000. 자, 100만, 1000만, 1억, 10억이죠. 자, 50억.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들어오는 돈들이 얼마입니까? 여기 연기금에서 800억이 지금 누적으로 들어왔고, 사모펀드 100억, 그리고 투신도 지금 보시다시피 뭐 한 300억 들어왔고, 기관 외국인 보시면은 1600억, 1900억. 자, 그냥 싸그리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이 제가 아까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차트의 추세가 이제 바뀌는 구간, 추세 변곡과 저점을 높여가기 위한 준비하는 자리에서 사야지 엄청나게 크게 급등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지금 주봉 차트 보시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역배열 국면에 있다가 이제 막 20선 근처를 올라타면서 저점에서 지금 돌아나가고자 하는 움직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저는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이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냐? 자, 지금 가장 핫한 게 뭡니까? AI잖아요. 그죠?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2조 원을 돌파한 기업이고, 가장 핫한 이 AI 신사업의 총전력 투자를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국내 대기업, 제가 이름 말 안 할게요. 다 아실 거니까. S사와 N사의 손을 잡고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아까 유보율이 2만 프로라고 말씀드렸죠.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토대로 해서 높은 배당률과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공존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반등할 때 한 주라도 잡아나가야 된다. 자, 최소 못해도 200% 이상 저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보셨다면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3월 감사 시즌을 앞두고 있는 만큼 우리는 초저평가 종목에 집중을 해야 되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AI 신사업과 대기업 합병 이슈, 그리고 2025년도 3월까지만 매집이 유효 가능한 차트다. 자, 따라서 저점 대비 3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이 종목을 혹시나 내가 한번 참여해보고 싶고 관련된 종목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 010-2256-5260으로 초대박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방금 설명드렸었던 이 초대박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제가 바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체크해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별도로 문자를 달라고 요청을 드리는 이유는요, 결국에 종목들을 바로 오픈하고 알려주면은 이 종목을 악용하는 사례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구독 인증 문자 차원에서 이렇게 초대박 키워드를 좀 부탁을 드리는 거니까 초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관련주 바로 전송해서 구체적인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꼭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들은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다면은 아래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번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한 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